안녕하세요. 보거스박입니다. 오늘은 벌써 합창지휘 실기의 두 번째 이야기를 제가 좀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예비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예비박은 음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. 지휘자가 앞으로 어떤 음악을 보여줄지에 대한 어떤 청사진과 같은 거기 때문에 그 예비박은 너무너무 지휘자에게 중요한 테크닉입니다. 근데 그 예비박에 뭐가 포함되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볼게요. 제 생각에는 6가지 정도가 포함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는 템포. 아무래도 음악은 시간의 예술이기 때문에 어떤 템포로 음악을 이끌어 나갈지에 대한 것이 분명히 예비박에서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고, 두 번째는 다이나믹. 이 음악이 포르테인지 피아노인지 어떤 강세로 이제 노래를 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articulation. 예를 들면 액센트, 스타카토 같은 악상에 대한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. 그리고 네 번째는 필링, 무드입니다. 어떤 분위기로, 예를 들면 슬픈 음악인지 아니면 기쁜 음악인지 아니면 강렬한 음악인지 장송곡인지 어떤 그런 스타일에 대해서 예비박에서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이 호흡입니다. 호흡. 연주자들이 충분하게 레디, 호흡하고 노래할 수 있도록 예비박에서 느낌을 가져줘야 된다고 생각하고, 마지막 여섯 번째로 집중입니다. Attention. 예비박을 통해서 연주자들이 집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물론 이 6가지가 이 예비박 안에 모두 들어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휘자는 이 6가지 정도를 잘 몸에 가지고 예비박을 한다면 굉장히 좋은 음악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첫째, 템포. 그 다음에 두 번째, 강세. 세 번째, 그 다음에 악상, articulation. 네 번째, 필링, 무드. 다섯 번째, 호흡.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는 필링, 느낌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